연예계 모든 것에 순위를 매기는 시간 랭킹쇼 하이파이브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아 효심을 빛낸 스타들을 만나볼까 하는데요. 스타들이 부모님께 드린 깜짝 선물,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인기와 스타성만큼 정말 선물도 스케일이 남다른데요. 5위부터 1위까지 정리해봤습니다. 화면 함께 하시죠.
많고 많은 스타들 가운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손 안에 꼽히는 대어급 다섯 팀만 간추려보는 랭킹쇼 하이파이브.
랭킹쇼 하이파이브, 부모님께 드린 스타의 선물 5위는 미쓰에이 수지의 커피숍 선물. 최근 신인상 트리플 크라운의 기록을 세우며 주목받고 있는 미쓰에이의 수지. 2010년 걸그룹 미쓰에이로 데뷔해 그해 가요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수상했고 또한 이듬해인 2011년에는 첫 드라마 출연작인 드림하이로 KBS 연기대상 신인상을 수상한 데 이어 최근 영화 건축학개론으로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여자 신인상 수상으로 3관왕 석권의 기록을 세우게 됐습니다. 가요, 드라마, 영화 세 분야에서 획득한 일명 트리플 신인상인데요. 소속사 대표인 박진영은 트위터를 통해 네 가능성이 아직 10분의 1도 안 보여준 것 같으니 지금처럼 열심히 하자고 수지를 응원했습니다. 청초하고 단아하면서도 때론 섹시하고 또 엉뚱하면서도 귀엽기 짝이 없는 평소 수지의 진짜 매력은 박진영의 말처럼 아직 10%도 채 보여주지 않은 듯한데요. 수지는 무엇보다 일명 효녀돌로도 유명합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수진의 부모님이 운영하는 분식집을 직접 찾아가 봤었는데요. 딸 자랑에 흐뭇해하던 수지의 부모님을 만나볼 수 있었죠.
우리 자랑스러운 딸 열심히 해준 거 감사하고 많이 힘들 텐데 또 최선을 다하고 이 적응 잘한 거 보니까 항상 엄마 아빠가 든든한 마음가짐을 갖고 있단다.
일단은 우리 미쓰에이를 사랑해주신 많은 팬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들 멤버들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활동 잘 하는 거 너무 예쁘고 앞으로도 우리가 응원 많이 하고 있을 테니까 앞으로 화이팅이고요. 우리 여기 와서 포스트잇 글 메모 다 막 남겨주신 많은 팬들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예.
수지야 사랑 잘 만들어봐.
수지야 사랑한다.
사랑해.
사랑한다.
미쓰에이 화이팅!
수지 화이팅.
이렇듯 평소 효녀로 소문이 자자했던 수지. 최근 데뷔 후 자신이 번 돈으로 부모님이 운영하던 분식집을 카페로 바꿔준 수지의 사연이 공개돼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수지는 분식집을 운영하는 엄마가 너무 힘들게 일하시는 것 같았다. 특히 요즘처럼 무더운 여름에는 일이 더 힘들다. 그래서 엄마의 수고를 좀 덜어드리고 싶었다며 분식집을 커피 전문점으로 바꾸는데 힘을 보탠 이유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수지의 부모님이 운영하는 커피 전문점입니다. 수지의 사진과 팬들이 수지에게 전하는 메시지들로 가득 채워지면서 팬들에게 꼭 한번 가볼 만한 명소가 되기도 했는데요. 엄마와 다정히 찍은 사진까지 또 팬들이 남긴 메시지와 여러 동료 스타들이 수지 부모님에게 전하는 사인도 눈에 띄었고요. 또 수지가 출연한 영화 건축학개론에 영화 티켓을 들고 오면 쿠키를 서비스로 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기도 했는데요. 최근 수지가 이곳에서 찍은 인증샷을 남기면서 수지의 효심이 화제가 됐었죠. 부모님 가게에 대한 수지의 애정은 물론 수지를 누구보다 자랑스러워하는 부모님의 마음을 가득 느낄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랭킹쇼 하이파이브, 부모님께 드린 스타의 선물 4위는 김수현의 전셋집 이사. 드라마 해를 품은 달로 너무나 많은 가능성과 배우로서의 존재감에 대한 확신을 준 김수현. 해를 품은 달이 끝나고도 여전히 여기저기서 김수현 모시기 전쟁이 치열함은 물론 무려 10개 이상의 CF 계약서에 사인을 했을 만큼 귀한 몸이 되기도 했는데요. 그야말로 최고의 행복한 한때를 보내고 있는 김수현. 하지만 그를 혜성처럼 나타나 드라마 하나로 일약 스타덤에 오른 벼락스타로 생각했다면 큰 오산입니다. 25이라는 많지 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안정되고도 노련한 연기를 보여줄 수 있었던 건 그간 알게 모르게 오랜 기간 다져온 연기 경험은 물론 눈물겨운 성장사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 그가 최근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 부모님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밝혀 화제가 됐습니다. 김수현은 가족들과 월세로 살다가 얼마 전 전셋집으로 이사했다. 20년 만에 전세로 옮겨 어머니께서 행복해하셨다. 언젠가는 우리 가족이 살 수 있는 멋있는 집을 장만하고 싶다며 인기를 얻은 후 집을 옮긴 사연을 털어놔 팬들의 마음을 울렸는데요.
네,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이렇듯 오랜 바람 끝에 월세에서 전세로 이사하게 된 김수현의 집입니다. 주거 환경이 뛰어나서 김수현 외에도 적지 않은 연예인들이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김수현 씨 부모님이 사시는 평수는 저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117제곱미터형 아파트 매매가는 7억에서 8억 정도이고요. 전세가는 3억 5천 정도입니다. 그리고 151제곱미터형 아파트는 매매가는 12억에서 13억 정도 하고요. 전세가는 4억 5천 정도입니다.
신화의 신혜성 또 박찬호 선수 역시 이곳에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효자 김수현이 부모님을 위해 장만한 통큰 선물, 멋진 김수현의 전셋집이었습니다. 랭킹쇼 하이파이브, 부모님께 드린 스타의 선물 3위는 장윤정의 원주 전원주택. 부모님께 가장 효도할 것 같은 여자 연예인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인물, 바로 가수 장윤정인데요. 그간 밝혀온 효심이 화제가 되며 장년층의 변함없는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인 만큼 현재 효 콘서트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가수 장윤정은 독거노인과 효행자들을 자신의 콘서트에 초대하는 훈훈한 모습을 보이며 한층 더 호감을 사고 있기도 한데요. 그간 장윤정은 엄청난 양의 행사로 한국에서 가장 현찰이 많은 연예인이라는 루머가 돌기도 했었죠.
장윤정 씨는 바쁠 때는 하루에 12개 정도 행사를 소화할 정도로 굉장히 바쁘게 지낸 적도 있고, 지금까지 행사를 위해서 옮겨다닌 거리만 약 지구를 5바퀴 돈 그런 거리라고 밝힐 정도로 행사의 여왕이라고 불릴 정도의 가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번 돈으로 가족들과 함께 살 수 있는 큰 집을 마련을 했습니다. 장윤정 씨는 어릴 적에 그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시면서 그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야 했던 그런 아픔을 겪어왔던 그런 가수여서 악착같이 그 돈을 벌어서 부모님 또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는 데 굉장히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행사를 뛰기 위해 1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닌 거리는 지구 5바퀴를 돈 거리에 맞먹으며 기름값만 해도 2억 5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놀라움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돈, 예, 벌었죠. 또래에 비해서는 많이 벌었고 일단은 엄마 아빠 집 지어드렸고 시집갈 준비는 한 것 같아요.
방송에 출연해 부모님께 집을 사드린 사연을 얘기하며 남다른 감회를 전해 가슴을 뭉클하게 하기도 했는데요.
집이 없었잖아요. 같이 모여있을 가족이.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집이었어요. <laughs> 집 지어드렸어요, 엄마 아빠. 부모님 막 우셨죠. 우리는 너한테 빚 그리고 힘든 거 이런 거 물려줬는데 너는 우리한테 이렇게 너무 미안하다고. 나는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세상이 다시 보이는 느낌.
장윤정이 부모님께 선물한 것으로 알려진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부모님의 집입니다. 누가 봐도 으리으리하고 멋있게 지어져 동네에서도 특히나 눈에 띄는 아름다운 집이었는데요.
동네 주민을 통해 장윤정의 익히 소문난 효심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글쎄요, 제가 가끔씩 시골에 오면은 부모님께 잘해드리고 또 이제 식구들 많이 이렇게 모여서 하는 걸 원해가지고 집도 엄청 좋은 집, 큰 집 지어주시고 또 중요한 건 이제 동네 어르신들 분들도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콘서트 같은 거 원주에서 할 때 초대해가지고 다 모셔가가지고 노래 들려드리고 사진 촬영 같이 해주시고 뭐 그렇게 해갖고 효녀라고 동네에서는 다 소문나고 누구나 다 부러워하는 그런 뭐 따님이자 가수이자 뭐 대한민국 유명 여자 가수겠죠. 그렇게 생각.
랭킹쇼 하이파이브, 부모님께 드린 스타의 선물 2위는 박유천의 아이스크림 가게. 지난 3월 박유천이 갑작스러운 부친상으로 마음고생이 심했던 것으로 알려져 주위에 큰 안타까움을 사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트위터에 동생이자 배우인 박유환에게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유환아, 멋지게 살아보자. 늘 고맙다. 사랑한다. 라고 전해 형다운 의젓함과 함께 깊은 우애를 드러내기도 했던 박유천. 이렇듯 우애는 물론 효심마저 깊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동방신기 활동 당시 어머니를 위해 서울 압구정동에 아이스크림 가게를 선물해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2004년 가요계 데뷔 이후 활동하면서 모은 돈으로 장만한 이 가게는 오픈 전부터 팬들 사이에 폭발적 관심을 모았습니다. 매장 내부에 박유천의 커다란 사진 액자가 걸려있음은 물론 화면을 통해 박유천의 영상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팬들의 아기자기한 팬레터와 박유천의 사진들로 빼곡히 꾸며져 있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일본, 중국 등에서 온 팬들도 몰리고 있어 매일 문전성시를 이룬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찾아오는 손님들 역시 일본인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랭킹쇼 하이파이브, 부모님께 드린 스타의 선물 대망의 1위는 티아라 은정의 남다른 효심. 걸그룹 티아라 함은정의 따뜻한 효심이 일찍이 훈훈함을 더해줬었는데요. 외동딸인 함은정은 데뷔 때부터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하고 싶다는 꿈을 밝혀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아역배우로 활동했던 함은정은 지난 1998년 IMF 금융위기로 가정 형편이 어려워져 부모님과 함께 강원도 강릉으로 집을 옮겨야 했다는데요. 3년 뒤 배우 활동을 위해 상경 후 서울 강북의 20평 남짓한 아파트에서 어머니와 단둘이 10년을 넘게 지내왔다죠.
이 바닥에 떠도는 노래가 몇만 갠데요.
함은정은 햇빛을 좋아하시는 어머니를 위해 넓은 창이 있는 거실, 어머니만의 파우더룸, 아버지의 서재가 있는 집을 내가 번 돈으로 가장 먼저 선물해드리고 싶다고 야무진 효심을 드러내왔는데요. 함은정의 아버지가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진 강원도의 횟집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함은정이 멤버들과도 이곳에 자주 들른다고 하는데요. 횟집 곳곳에 함은정의 어릴 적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예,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이뻤어요. 착하고.
함은정의 아버지를 대신해 잠시 횟집을 맡아 운영하고 있는 동네 주민분을 통해 얘기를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효녀로 소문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예, 자주 내려옵니다. 멤버들하고도 오고 어머님하고 가끔 내려오시고, 예, 아버님하고는 전화통화 자주 하시고 그래요. 뭐 촬영 끝나고 스케줄 없고 이럴 때 자주 내려와요. 어렸을 때부터 물론 동네에서 귀염도 많이 받았지만 어린 시절부터 어머님이 은정이를 키우기 위해서 많은 고생하시고 아버님도 이 횟집을 운영하시면서 은정이가 잘 되기를 많이 도와주면서 동네 분들도 은정이가 그렇게 조금 이제 이름이 나니까 굉장히 뭐 동네에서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딸이죠. 은정아, 주문진에 엄마 아빠가 계신데 자주 좀 내려오고 요즘 네가 활동을 많이 하니까 이쪽 지역 분들도 굉장히 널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효녀 소리 많이 들어라. 은정이 화이팅!
그야말로 인기 스타다운 부모님을 위한 통 큰 선물들이었는데요. 효심마저 멋진 스타들의 훈훈함, 이들이 팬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